이번 시간에는 품사 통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통하여 쓰임이라는 건데요. 이제 통하여 쓰임. 하나의 단어가 둘 이상의 품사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둘 이상의 품사로 통하여 쓰이는 것이죠. 자기의 잘못으로 돌렸다. 자, 잘못이라는 단어가 이런 식의 으로라는 조사랑 결합을 하니까 얘는 명사랑 쓰이는 잘못. 그 다음에 길을 잘못 들었다. 여기에서는 들었다를 수식하니까 얘는 또 부사가 되는 것이죠. 부사가. 그러니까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품사로 쓰는 거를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 것을 명사 부사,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만큼을 보면은요, 여기 노력하니 만큼을 수식하니까 이때는 관형어의 수식을 받으니까 얘는 이때만큼은 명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대궐만큼 크게 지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보니까 띄어쓰지 않고 앞말에 딱 붙였죠. 이게 이때 대궐이라고 하는 건 명사잖아요. 명사 앞말에 딱 붙어가지고 쓰고 있죠. 얘는 바로 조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애들만 좀 살펴보자면은 들이라고 하는 거는 접미사로 이제 쓰이는 케이스들, 복수를 나타내죠. 여러 명임을 나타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원래는 여기 등이라는 말을 좀 자주 쓰긴 하죠. 얘네들 보리랑 콩들을 오곡이라고 부른다. 자, 그러면은 이때는 의존명사로 콩들을, 보리콩들을 이때는 의존명사로 쓰인 것이죠. 그래서 이때는 따위의 뜻을 나타내는 어떤 것들 할 때 그때는 의존명사가 된다. 그다음 뿐을 보면은요, 너라고 하는 대명사에 딱 붙었네요. 그쵸? 자, 그래서 앞말에 붙여 쓰는 조사고요. 자, 그 다음에 웃을 뿐이다. 얘는 앞말에 수식을 받아요. 그래서 의존명사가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법대로 하자 했을 때 앞말에 붙여 쓰죠. 조사고. 자, 그 다음에 아는 대로 앞말에 수식을 받네요. 관형사형 뒤에 쓰여요. 의존명사죠. 자, 그 다음에 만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너만큼이라고 했을 때 대명사죠. 자, 대명사에 딱 붙어 쓰는 것이 바로 조사고요. 조사로 쓰인 만큼이고요. 그 다음 볼 만큼 보았다. 자, 이거는 앞말의 수식을 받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의존명사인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라는 말에 붙어 쓰기 때문에 조사고, 얘도 사흘 만에, 얘는 사흘이라는 것의 수식을 받죠. 얘는 의존명사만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를 볼게요. 자, 지라고 하는 것은 어미의 일부로 쓰인 지를 보면은 그은지, 자, 그은지 이렇게 요 때는 어미로 쓰인 것이고, 그 다음에 의존명사로 쓰인 거가 떠나안지 이런 식으로 이때는 지가 의존명사가 되죠. 그 다음에 만큼을 보면은요, 만큼은 요때는 의존명사, 노력한 만큼, 나만큼 앞말에 딱 붙어 쓴 조사. 그 다음에 여기에 들은 대로 말하시오. 의존명사. 그 다음에 그녀, 그 다음에 어이가 없을 뿐이다. 자, 이거 문단 나눠야 되죠. 어이가 없을 뿐이다. 자, 이때는 의존명사. 그 다음에 말씀대로 앞말에 붙어 쓰네요. 조사. 그쵸? 얘는 그녀뿐이다. 이때 앞말에 딱 붙여 쓰네요. 조사죠. 자, 그래서 요거는 앞말에 수식을 받아서 의존명사대로, 얘는 앞말에 붙였으니까 조사인 대로, 얘는 앞말에 수식을 받으니까 의존명사뿐, 그 다음에 얘는 앞말에 붙였으니까 조사뿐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얘네들은 여러분이 혼자 보면 돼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들을 보면은요, 여기에서 과일에는 이거, 이거, 이거 들이 있다. 자, 이런 거들이 있어요. 수식을 받죠. 그 다음에 의존명사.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공구가 복수임을 나타내는 들, 복수접미사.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주어가 복수임을 나타낼 때는 조사예요. 그래서 요 앞말에 딱 붙어 쓰고 있는 이 조사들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아니를 보면은요, 부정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럴 때는 이제는 이거는 부사. 그 다음에 대답이나 감탄할 때는 감탄사. 여기 보면은 안 먹다, 먹다를 수식하죠. 그쵸? 그래서 부사고, 자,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부분, 이런 것들은 이제 감탄사에 쓰는 것이죠. 감탄사, 아니. 자, 여기까지 하면 품사 통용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품사 통용은 여러분들 항상 이거를 다 암기할 수가 없어요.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단어 그 중에서도 품사 통용이 되는 단어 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품사 통용은요, 그 해당 문장에서 역할을 봐야 돼요.
그렇게 해야 해당 단어의 이제 품사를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보면 아까 좀 반복적인 패턴들이 보였죠. 앞말에 있으면 앞말에 딱 붙어 쓰는 애들이 있었죠. 어떤 거 앞에 붙여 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붙여 쓰는 케이스 중에서는 첫 번째로는 접사, 두 번째로는 조사였죠. 그럼 붙여 쓰는 케이스 말고 앞말이 있으면 거기에서 이렇게 뒤에 뭔가가 있으면은 뭔가의 수식을 받아야 되는 관형어에 꾸며주는 말에 수식을 받는 이 아이는 바로 의존명사가 되죠. 띄어서 쓰는 거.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요. 큰지, 작은지 이런 것처럼 어미의 일부로 쓰이는 케이스는요. 뭐 이런 식으로 어간하고 같이 이제 맞물려 쓰는, 예를 들어서 그은지 이런 식으로 맞물려 쓰는 이런 식의 어미 케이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네, 항상 너무 겁먹지 말고 해당 단어의 문장에서 역할을 파악을 하면 되고, 자주 나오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다 생각을 해주면 돼요. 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았어요.